당신의 공간에 완벽한 커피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칼렘 엠오십 시리즈 엠오십티와 엠오십엘티를 소개합니다. 하루 평균 팔십에서 백 잔의 커피를 안정적으로 추출할 수 있는 전자동 커피 머신입니다. 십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를 통해 스무 가지 이상의 커피 메뉴를 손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에스프레소와 우유 기반 음료를 동시에 추출할 수 있어 라떼나 카푸치노도 빠르게 제공합니다. 자동 세척 시스템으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며 유지 보수가 간편합니다. 엠오십티는 이 리터의 물탱크 용량을, 엠오십엘티는 육 리터의 물탱크 용량을 갖추고 있어 사용 환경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두 모델 모두 천 그램의 원두 투입이 가능하며 삼천백 와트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칼렘 엠오십 시리즈는 카페, 사무실, 호텔 등 다양한 상업 공간에서 고품질의 커피를 제공하고자 하는 분들께 이상적인 선택입니다. 칼렘 엠오십티와 엠오십엘티로 커피의 품격을 높이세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지금 연락하세요.